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본문 빌레몬서를 가지고 제가 지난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리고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린 것의 중심은 사람이 태어난다는 겁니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것 얘기한다면 뭐가 어렵겠어요? 그런데 태어난다는 말은 두 번째 태어나는 이 그리스도인의 중생에 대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면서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오죽하면 예수님 당시에 니고데모라는 그 위대한 율법사 지도자가, 랍비가 예수가 하는 모든 말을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저런 일이 가능하냐 하는 걸 다 보고 나서 체면에 낮에는 갈 수 없고 아무도 없는 밤중에 예수님에게 찾아가가지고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을 보니 기가 막힌 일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이다. 나는 그 이해가 안 된다. 그래? 안 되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걸 모든 걸 이해할 수 없다. 거듭나더니, 다시 말하면 born again, 다시 태어나더니 그게 무슨 말이냐? 나같이 이렇게 나이 많은 늙은 사람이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오란 말이냐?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시기를 사람으로는 못한다. 그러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된다라고 말씀했어요. 물과 성령이 뭐냐? 예, 우리가 알긴 물은 씻는 겁니다. 깨끗하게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다 양심이 타락됐고 더러운데도 불구하고 내가 뭐가 더러운 게 있냐고 그래요. 피 묻은 손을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양심 속에 들어있는 죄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잖아요. 그것을 해결하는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니고데모가 참 귀한 말이다. 그러나 학식으로도 안 된다. 너처럼 잘 배운 사람, 너처럼 유대 배경이 좋은 사람, 그것도 안 된다. 할 수 있는 길은 오직 물과 성령으로, 즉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귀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니고데모가 그 말을 얼마나 깊이 들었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그 시신을 달라고 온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어쩌면 그는 체면 때문에 대낮에 예수를 믿지는 못했겠지만 마음속으로는 그가 하는 모든 일을 다 소문을 듣고는 아마 하나님의 사람이 듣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걸 보면서 아하, 거듭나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경험이 있어도, 아무리 많은 학식이 있어도, 아무리 강한 세상의 권력이 있어도 거듭나는 것은 죄 용서함 받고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거듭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자리에 와 있는다 할지라도, 아니 성가대 앉아 있는다 할지라도, 이 강대상에 앉아 있는다 할지라도 내가 죄인 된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 내 허물을 용서하십시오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은혜에 젖어서 죄 용서 안 받지 아니하면 주님 말씀하신 대로 이 자리에 앉을지는 모르지만, 이 자리에 앉고 설교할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천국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이 귀한 말씀에 마음 깊이 생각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수양과 노력, 물질에 넘치는 축복, 세상에 많은 학식, 그건 세상 사람들이 사는 몇십 년 동안만 유효할 뿐 천국과는 관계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귀한 죄 씻음의 은혜, 축복의 은혜는 가만히 생기는 건 아니에요. 저희 집에 복음이 들어오게 된 것은 저희 아버님이 예수 안 믿을 모든 조건을 다 갖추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를 향해 말문을 열고 너 회개해야 된다, 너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 아버님이 성령의 은혜 가운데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는 집에 오셔서 교회 가자. 제가 처음 그 말 들었을 때 그랬어요. 아버지, 교회가 뭔데요? 그랬어요. 나도 몰라. 가보자. 그 마음을 누가 인도했겠어요? 그리고 온 가족이 변화받고 그 가운데 저 같은 별 볼 일 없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목회자의 길로 나가게 된 것은 누군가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는 복음을 전해 들었는데 나는 입 다물고 있다면, 우리 조상들은 누군가 선교사에 의해서 누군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 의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이 입을 다문다면 그건 안 되지요.
오죽하면 주님께서 아주 위대한 사명이라고 그래요. 그레이트 커미션이라 그러면서 가라. 복음을 전하라. 모든 만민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성령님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는 복음을 받은 것처럼 남에게 주기도 하고 은혜 받은 것처럼 남에게 은혜를 줘서 아름다운 복음의 전달꾼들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교회가 아름다운 것은 예쁜 옷을 입고 맛난 음식 먹고 우리끼리 즐거워서 그 교회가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교회가 아름다운 것은 마치 어머니의 품과가 돼서 늘 자녀를 생산해내고 있는 자녀를 믿음으로 굳게 세우고 든든히 세워서 어떤 유혹과 어떤 세상의 시련에도 견딜 수 있는 믿음을 갖고 그리고 그 든든한 힘 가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저 멀리 해외까지 나가서 선교를 행할 때에 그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전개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저도 가끔 산을 자주 다니는데 갈 때마다 너무너무 신기해서 사진을 찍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니 깎아지는 절벽이 있는데 거기에 예쁜 꽃이 피는 거예요. 거기에 큰 나무가 뿌리를 바위에 박고 자라는 거예요. 심은 거 아닙니다. 올라갈 수도 없는 거예요. 성지에 가보니까요, 그 큰 굴을 통과하는데 그 햇빛도 들어오지 못할 곳에 큰 나무가 하나 자라길래 그걸 그냥 사진을 제가 많이 찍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 설교를, 그 오늘 설교하면서 그걸 보여주려고 아무리 찾아도 없어졌어요. 밤중에 우리 교육자들한테 그 사진 찾아내라 그러기는 좀 뭐할 것 같아서 그냥 안 했는데요. 다 보셨죠? 깊은 산속에 큰 바위에 거기 펴있는 꽃과 이런 나무들 보면은 세상에 저게 어떻게 자랐나. 요즘은 여자분들이 아기를 낳으려면 일찍 낳고 싶으면 일찍 낳아요. 늦게 낳으려면 늦게 낳아요. 알아서 낳더라고. 좋은 날이 때문에 그 날짜에 맞춰서 또 아기를 낳아요. 기적 같은 일이요. 옛날에는 어떻게 됐어요? 엄마들이 밭에서 일하다가 아기 낳기도 하고 버스 타고 가다가 아기 낳기도 하고 일할 수 없고 일하지 않을 수 없고 가난한 시절에 엄마들은 그저 이렇게 하다가 그냥 아기를 생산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 요즘에는 아기를 낳을 곳이 있고 낳지 말아야 될 곳이 있어요. 나무가 자라는 곳이 있고 못 자라는 곳이 있어요.
왜 이 얘기하는 줄 압니까? 지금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내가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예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예수 안 믿는 처음 교회 온 사람은요, 바울이 혼자 사는 줄 알았더니 결혼했나? 옥중에서 결혼했나? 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감옥이라는 곳에서 생명을 탄생시킬 수 있는 여건이 있습니까? 감옥이라는 각박한 곳에서 바울은 지금 위대한 사도입니다. 많이 배운 사람입니다. 지체 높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복음 전하다 잡혔습니다. 근데 옆에서 들어온 사람은 오네시모라는 형편없는 남의 집 종이요 노예입니다. 남의 집에서 뭘 훔치고 갖고 나왔는지 손에 끼치고 나왔다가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거기는 복음이 나올 수 있는 때가 아니에요. 바울은 말로 하면 너무 원망하고 분해서 하나님 나 빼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속에서 무슨 일이 생겼어요? 나무가 자랄 수 없는 바위에서 생명이 나오듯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생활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합시다. 목사님, 제가 지금 바쁘거든요. 성경 읽으세요. 목사님, 지금 제가 머리가 복잡합니다. 다 해결되면 읽을게요. 교회 나오세요. 목사님, 내가 지금 교회 나올 편한 팔자가 아닙니다. 다 그런 얘기를 해요. 전도하라 그래도 그런 말씀하는 것이고, 여러분들 성경을 보면 위대한 인물의 사람들이 어떤 환경과 조건을 바라보면서 어떤가 다 끝나면 내가 기도할게요. 끝나면 다, 다 하고 남으면 내가 하나님에게 드릴게요. 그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믿음을 생산할 수 없는 감옥에서, 전도할 수 없는 원망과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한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한 인간을 사랑하고 한 생명을, 그가 어떤 배경을 가졌든 그가 어떤 지체가 높든 낮든 관계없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그 한 가지 이유로, 하나님의 사랑 그 한 가지 이유를 가지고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의 이 위대한 신앙을 나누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만남이 좀 이상한 곳에서 오네시모를 만난 거예요. 감옥이라는 곳. 누군가를 통하여 받은 복음, 그 누군가가 바로 여러분들을 통하여 복음의 제시를 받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이것은 때로 뭐 꼭 예수 믿어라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과 여러분들의 선한 행실을 바라보고 교회를 다니게 되는 계기가 있다 이거예요. 제가 언젠가 간증했지만 우리 친구 중에 한 사람은 예수를 믿게 된 계기가 뭐냐 그러니까 너 때문에 예수 믿었어. 나는 그 친구에게 뭐라고 말한 적 없어요. 너무 소심하고 또 사람을 넓게 새기는, 사귀는 성격이 못 돼요. 그래서 그냥 아는 사람에게만 해도 내가 너한테 뭐라 그랬는데 넌 나한테 아무 말 안 했어. 근데 학교 다닐 때 보통 교실이 나무바닥이잖아요. 나무바닥. 근데 마지막 체육 시간, 교련 시간은 마지막 시간이에요, 주로. 근데 그날 비가 내려서 아이들이 막 교련 훈련 운동하고 그다음에 이제 방에 교실에 들어가서 가방 싸고 나와야 되는데 요즘 애들이 뭐 신발 벗습니까? 그냥 뛰어들어간 거예요. 한 놈이 흙바닥으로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가 그걸 보고 들어가겠어요? 그냥 다 온 마당 마루가 그냥 교실 바닥에 온통 천지가 된 거예요. 바닥 흙천지가 된 거예요. 저는 사실 아무 기억도 없습니다. 그냥 신발 신 벗는 거니까 당연히 벗고 들어간 거예요. 그냥. 근데 그걸 본 거예요, 누가. 아, 저 녀석 교회 다닌다 그러더니 다르긴 다르네. 그리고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나중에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가 됐어요. 어느 교단의 총회장이 됐어요. 지금 은퇴했어요. 여러분들, 복음을 전한다는 이 직접적인 전도도 또 간접적인 전도도 여러분들의 사랑과 행실을 통하여 남에게 무슨 영향을 주고 있나를 생각하면서 삶의 변화를 누구에게 전달해주는 복된 성도의 모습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아름다운 이유는 많이 모여서가 아니에요. 돈이 많아서도 아니에요. 이렇게 아름다워서도 아니에요. 아름다운 믿음을 이렇게 드러내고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과 말로서 상대를 사랑하고 구원받게 하려는 그 마음과 열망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오네시모가 무슨 관계 있습니까? 피 한 방울 나눴습니까? 서로 주고받은 게 있습니까? 그런 죄인이요, 사도는 위대한 사도입니다. 그 끈을 잇게 된 건 뭐냐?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 먼저 은혜 받은 바울이 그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기 때문에 자기의 처지와 관계없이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 여러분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어쩌면 다 한두 가지씩은 문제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게 해결된 다음에 그게 아니고 이 와중에서도 어려움 중에서도 삶의 가장 소중한 것은 그리스도를 믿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효신의 모든 지체들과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오늘 팔 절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그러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된 이 갇힌 중에서 내가 내 아들 오네시모를 낳았다. 그러니 이를 용서해라 하고 명령할 수 있는 자리에서 겸손하게 오히려 낮아진 모습에서 자기 제자인 빌레몬에게 호소하는 말, 간구하노라 간구하노라 두 말을 계속 연거푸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한 영혼을 위한, 한 영혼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기 위한 사도의 그 지극히 겸손한 마음, 낮은 마음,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어떤지, 직업이 어떤지, 갑인지 을인지 그건 모르지만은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게 하면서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한 영혼, 한 영혼, 여기 지금 칸은 다섯 개지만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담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고자 하는 그러한 열성을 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한 영혼의 소중한 것을 비유로 하신 것 보면은요, 그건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에요. 숫자적으로도 안 되고 경제적으로도 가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흔아홉 마리 멀쩡한 양을 놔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 헤매는 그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숫자적으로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비유해서 보면은요, 목자가 그 한 마리 양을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한 마리를 찾으니까 어깨에 미고 집에 돌아와 등신 춤을 추면서 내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았다 하면서 잔치를 벌이는 장면을 보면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거니까? 인간 한 영혼의 가치를 보신 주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 본문은, 그 이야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한 영혼의 가치. 천구백사십칠 년도 저 팔레스타인 사해 근처에서 양치는 목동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 마리 양이 없어졌어요. 다 쉬어보니까 베두인들에게는 양이 아주 소중합니다. 많다고 그냥 가자 그런 게 아니라 한 마리 양이 소중하니까 한 마리 어디 갔지? 그래서 양을 찾으러 산을 헤매는데 거기는 완전히 돌산이에요. 이 돌에서 미끄러 떨어지면 죽겠지 생각하고 그 양을 찾으러 다니다 보니까 조그만 구멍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야? 이 속에 들어갔나? 그래서 이게 뭐야 하고 돌을 거다 던져보니까 던지니까 한참 있다가 짱그랑 소리 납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다시 돌을 던져서 또 구멍에다 또 넣는데 또 있다가 짱그랑 소리 납니다.
그 속을 기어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항아리들이 있는데 깨진 항아리도 있고 무슨 두루마리 같은 게 있어서 이게 뭐야 하고 얼른 기어 나와서 동네에 가서 찾았습니다. 아저씨들, 아주머니들, 이게 뭐예요? 산에 가보니까 뭐 이상한 게 있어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을 들어가 봤습니다. 가서 발견한 게 뭔지 압니까? 긴 시간을 다 말씀드릴 수 있지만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는 성경의 두루마리들이 거기 있었던 거예요. 쿰란 동굴이라는 그 동굴에서 박해를 피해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 바위와 돌덩어리인 그 산에다가 그걸 숨어, 숨겨두고 나온 거예요. 사실은 그 주변에 많은 고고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그 성경의 진리를 발견하기 위해서, 증명하기 위해서 아무리 돌아다녀도 없는데, 보세요. 한 마리 양을 찾아 헤맨 목동에 의해서 발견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나중에 끼내 보니까 사람들이 이상하다, 이게 뭐냐 그래가지고 나중에 학자들이 그걸 발견해내고 대형 박물관으로 가져와서 그걸 분석해 보니까 성경에 나오는 모든 배경 이야기들과 그 성경의 역사가 거기 써 있는 거예요. 그거는요, 수만, 수백만, 수천만 그 어떤 값으로도 매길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가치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한 마리 양을 찾아 헤매다가 이 기가 막힌 기독교의 진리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 눈에는 별별 없는 인간 같지만 영혼의 가치는 그가 얼마나 배웠느냐, 얼마나 많은 가졌느냐 관계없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그러시겠지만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에 저 봉천동에 자취방을 하나 놔놓고 아이들 과외를 했어요. 과외를 했는데 어느 한 애가 오질 않습니다. 물어보니까 집도 모르는데요. 다시 그 다음날 또 안 와요. 왜 안 왔지? 궁금해서 그 아이를 찾으러 지금 말하면 서울대학, 서울대 사거리하고 저 봉천동 있는 중간에 길이 하나 있는데 그건 비포장도로였습니다. 거기를 계속 한 삼십 분 가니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은천동이라는 그 동네에 그렇게 야산에 상수도 하수도는 하나도 없고 그 높은 산에 나무 한 그루 없고 다 그냥 천막 치고 산다는 그걸 보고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이를 만났습니다. 자기 집에 들어오지를 못하게 해요. 너무 가난하니까. 그래서 제가 과외를 정리하고 거기다 천막을 치고 그때 처음으로 야학을 했습니다. 일 년 반 동안.
그리고 아이들 꼼파리 하는 애들, 구두 닦기 애들, 그런 애들 사정을 보면서 그때 제가 청소년들에게 관심을 많이 가졌거든요. 그때부터 일 년만 후에 거기에 교회가 하나 들어서길래 교회 그 아이들을 다 인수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다시 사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유학생활 끝내고 한참 후에 어느 날 어느 노회에서 장로들 모인 자리에서 특강을 해달라서 갔는데 어떤 분이 저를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왜 자꾸만 날 쳐다보지? 그리고 강의 다 끝나고 휴식 시간에 나왔는데 그분이 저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혹시 문 선생님 아니세요? 그래요. 저는 문 선생이라는 이름을 받은 것은 그때뿐입니다. 일 년 반 동안 야학할 때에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나를 문 선생, 문 선생 그랬으니까 그때 그 청년 중에 한 명이에요. 사업에 성공하고 장로님이 돼가지고 훌륭한 사역을 하는 분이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들, 한 사람 찾으러 갔다가 제가 제 관심이 바뀌어지게 되었고 제가 헌신하게 된 것은 그 한 사람 때문에, 한 아이 때문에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많은 경험이 있을 겁니다. 삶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한 영혼을 귀하게 보되 그 영혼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면서 그 형상을 주님께로 인도하려고 하는 그 열정과 사랑, 누구에게나 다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너무 분주하니까, 때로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볼 때 가치 없다고 생각할 때에는 그 일 못하지만은요, 여러분들 선교지에 있는 어린 한 아이, 여러분들 곁에서 여러분들의 시선을 끌지 못하는 한 아이, 한 사람, 고관 대작일 필요도 없어요. 많이 배운 사람일 필요도 없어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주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나가라. 나가서 데리고 오되. 소경, 절름발이, 가난한 사람, 그런 사람 다 데리고 와서 내, 내 집을 채워라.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다운 것은 예쁜 옷을 입고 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도 아니에요. 심령에 회개하는 마음을 갖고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영혼들이 모인 그 아름다운 마음들, 그들을 사랑하고 품고 계속해서 잉태하고, 마치 교회는 어머니의 품처럼 영혼을 잉태하고 영혼을 든든히 세우고, 기존의 성도들에게 말씀 잘 듣고 순종한 사람 되어 여러분들이 또 다른 인생들을 구원하는 그 일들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회의 아름다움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교회를 만드는 한 영혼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속에 깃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기에 이름을 쓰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무슨 가까운 친구만이 아니고 돈 많은 지체 있는 사람 아니고 여러분들이 아, 이 사람 오면 교회에 유익하겠다 그런 생각도 아니고, 그죠? 그 영혼이 불쌍하고 하나님의 심령이 그 속에 있어야 되고 복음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는 그 의식을 가질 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만드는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주님이 받으시는 신앙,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영혼을 사랑하고 아끼고 재생산해내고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